이 침묵의 의미는 뭐죠? 아니, 이 침묵을 해석하고 싶네. 왜 이렇게 조용한 거야? 우리가 모의고사 풀다 보면은 인간 아니면 인간과 유사한 동물들이 상대적으로 지능이 높다, 뭐 이런 지문 되게 많잖아. 뭐 두뇌 크기가 뭐 이렇게 미치는 영향 이런 거 되게 많잖아. 여기 딱 나왔네. 연구인데 무엇에 대한 연구냐면 요것과 요거, 커뮤니티와 두뇌 크기, 어디 중에서? 살아있는 인간이 아닌 primate 중에서. Primate이 뭐야? Primate. Primate! Primate!
영장류.
영장류, 침팬지, 재남이 같이 생긴 오랑우탄. 이런 연구를 해봤더니만 이 연구가 오 강한 빈칸의 관계를 드러내주더라. 무엇과 무엇 사이에? 두뇌 크기와 사회 집단의 크기 사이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더 비교급 더 비교급. 두뇌가 크면 클수록 그 개체들이 살고 있는 그 사회 공동체가 더 크더라는 거야. 그러니까 봐봐. 집단 생활을 하는 동물일수록 두뇌가 더 크더라. 그럼 빈칸에 뭐가 들어가 있냐? 주은이? 이거 problematic이란 형용사 언제 쓰는 거야?
부정적.
어, 문제가 있네. 문제 있네. 이것도 문제 있네. 이건 물리적인. 이건 생물학적인. 그나마 얘가 제일 가깝지 않니? 통계적인 그런 경향이 있더라. 뭐뭐 하면 할수록.
음,
좀 문제가 좀 그런가?
네.
아, 좀 문제가 좀 그런가?
좀 많이 말도 안 돼.
<clears throat> 너네 혹시 이 단어 아니? Proportion, 이게 비율 이런 뜻이잖아. 거기다 AT 붙이면은 비례하는. 아. <clears throat>